네, 이번에는 보다시피 베놈 데쿨에서 나온 슈퍼히어로즈 짝퉁 작품입니다. 데쿨 거고요. 진품에 없는 거고요. 스파이더 베놈, 이런 베놈 상징이 있고요. <clears throat> 이거요. 꽤 오래전에 나온 겁니다. 근데 이제야 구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국내 문방구에서 구입을 했고요. 슈퍼히어로즈 라고 되어있고, 옆면은 이렇게 제품 모습이 그려져 있고, 옆면은 베놈 영화편이 그려져 있습니다. 이건 좀 불량품 같은 게 아니길 바라고요. 예, 한글로 작은 부품들이 들어있습니다. 라고 되어있고, 그리고 스파이더 베놈 뒷면을 보시면 이 거미줄, 검은색 거미줄, 가 베놈, 팔, 파란색으로 끼우는 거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가 있나? 카드가 없네요. 박스는 엄청 멋진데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와라, 나와라, 나와, 나와라. 어, 없죠? 네. 그 다음에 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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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이건 이렇게 되어 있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게 프린팅인데요. 오, 데쿨에서 이런 거 꽤 많이 만들잖아요. 좋은데 이것도? 다른 영상 하시는 거 보면 이거 보고 안 좋다고들 말하시는데 제가 보기에 엄청 좋은데요? 오, 꽤 좋네. 스파이더맨은 지금 없어가지고 못 보여드리지만 나중에 한번 비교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요, 프린팅이 좀 이 빼고는 다른 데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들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잘 만들지? 이렇게 돼 있고, 이게 상당히 잘 돼 있어요. 아, 보여드릴, 네, 이렇게 선도 잘 돼 있고, 그다음에 근육까지 섬세하게, 오, 근육까지 섬세하게 돼 있고요. 뒤에까지 스파이더맨이, 아니, 거미가 그려져 있는데 멋진데?
이런 걸 이렇게 끼워주시고요. 끼워주시고, 이건 엄청 오랜만이죠? 이런 큰 제품, 그거는 아 처음이죠? 영상 찍는 걸로는. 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검은색으로 생겼는데 보시면 아 이렇게 돼 있고, 이것도 이렇게 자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 역시 오, 좋다 좋아. 역시 데쿠 거는 실망을 시키지 않는 것 같네요. 짝퉁계 일 위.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끼워주시고요. 데쿠 작은 피규어는 잘 못 만들더라고요. 좀 헐렁헐렁거리는 것도 있고 랜덤으로. 그런 것도 에스와이가 좋은데 이런 것도 데쿠도 좋네요. 오, 멋지다. 보시면 섬세하게 보시면 일단 이런 건 떼주시면 되고요. 주먹 있고 뒷면 프린팅 이렇게. 이거 엄청 오래된 건데 있으실 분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걸 보시면요. 이렇게 되고, 이거를 이거 여기 있잖아요. 딱 끼우시면 들어갑니다. 이게 있어가지고 딱 공격을 하는 거죠. 어? 뭐야? 딱 공격을 하는 거죠 라고 했는데 뭐야? 왜 빼죠? 이렇게 딱 공격을 하면서 이야! 또 걸어다닐 때 후 그러는데, 그 원래 데쿠 원래는 정품에 이게 없는 겁니다. 영화에서는 진짜로 이렇게 나오고요. 근데 진품에는 이게 없습니다. 정품에는 이게 없는데 왜 짝퉁이 새로 만들었는데 정품은 이게 뒤에 이렇게 좀 더 멋있게 돼 있거든요. 작은 피규어로. 근데 데쿠도 그런 게 나왔던 거, 나왔던 거 있었는데 그거 너무 오래돼가지고 요즘 파는 데가 없습니다. 뭐 구하고 싶지도 않고 이게 있으니까. 옛날부터 구하고 싶었는데 그전에 레드헐크를 사버려가지고 이걸 못, 못 샀는데 그 다음번에 또 사러 갔더니 없더라고요. 그래서 못 샀는데 드디어 구했습니다. <laughs> 좀 신기한 게요. 이 한글로 써져 있잖아요. 여기에 Maintain World Peace, Fight for Justice. 음, 세계의 평화를 유지하고 정의를 위해 싸우라. 뭐 이런 내용인데, 어, 여기 스파이더맨 나와있네요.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 뭐 옛날에 유명하죠. 그 다음에 여기도 슈퍼히어로야. 얘가, 얘가 왜 슈퍼히어로지? 그 다음에 Maintain for 이것도 왜 세상의 평화를 유지하, 유지하는 거지? 그 원래 카드도 있어야 되는 건가? 원래 없나?
카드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베놈 카드. 완전, 완전 멋진 것 같은, 멋질 것 같은데. 여기 있는 것보다 더 멋지네요, 실제는. 오, 끝내준다. 끝내준다. 더, 더, 더 디테일이 끝내주죠. 여기 세, 세 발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아, 멋지다. 제가 큰 거를 소개시켜드리는 거는 그 전에 한번 헐크버스터 또 데코에 나온 건데 그거 팔이 좀 헐렁헐렁 해가지고 진품으로 갈아 낀 거거든요. 근데 이거는 혹시 또 안 좋을까 했는데 이번엔 좋네요. 네, 바탕은 이거 다른 곳으로 바꿨고요. 또 거미줄 끼워가지고 이거 너무 잘 빠진다 근데 작품에서. 정품에는 이런 게 헐크밖에 없죠. 헐크. 싱? 싱이 판타스틱포로 짝퉁이 있나? 아니 정품이 있나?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까 제대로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다시 보여드릴 거고요. 조금 빈틈이 보였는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. 음, 눌러보자! 이야, 찌찌찌찌. 아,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, 아, 이거 삼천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어, 끄자, 좀, 제발. 끄자, 아, 됐다. 네. 배경화면, 네. 어, 쓰레기가, 쓰레기가, 네, 지금까지 베놈, 데쿨에서 나온 큰 사이즈 베놈을 소개했는데요. 네, 다음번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분간은 그 창작 제품은 힘들 것 같고요. 아마 할 수도 있죠. 근데 좀 힘들 것 같고, 예, 베놈으로 좀 만족을 하자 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오, 이거 좋다. 여기 베놈이 있다는 거, 베놈 생각보다 좋다는 거 사람들 평으로만 판단하시지 마시고요. 생각보다 한번 사, 사시면 좋다는 거 그거 좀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빠이빠이.